나는 각종 리뷰 영상을 만드는 영상 제작사의 PD다. 팀장님이 요즘 불면증에 시달린다며 수면 관련 제품을 리뷰해보라고 했다. 숙면 유도하는 캐모마일이나 마시지. 나한테 일 주지 마시고. 에휴, 그러면서 네이버를 또 뒤지고 있는 나는야 이 구역에 쫄따구. 빌빌 기어야 사는 인생. 그렇게 해서 고른 오늘의 상품 파자마다. 상하의 합해서 6,000원짜리. 보통 파자마 상하의 세트는 2, 3만원 수준인데 이건 참치김밥 2개 정도 가격이다.
왜 기준이 먹는 거냐?
이 성인 남성용 파자마를 아주 디테일하고 심도 있게 리뷰해보겠다. 진짜 어른 거예요. 옷은 역시 디자인이 우선 아닌가. 이 옷 이쁘죠? 마치 옷가게에서 이 잠옷을 만났다 가정하고 디자인을 따져보도록 하겠다. 어서오세요 손님. 어 뭐야, 잠옷인가? 안 그래도 파자마 필요했는데. 예전에 찰리 채플린이 했던 말이 떠오른다. 멀리서 보면 희극이지만 가까이에서 보면 비극이라고. 둘러보고 올게요. 총 3벌을 구매했는데 각기 다른 디자인으로 되어 있다. 강아지, 양, 펭수 선배님. 그리고 편하디 편한 프리 사이즈니까 이거 입고 야식 먹어도 부담 없을 것 같다. 코칭 is free! 근데 직접 만져보니까 굉장히 부드럽고 이렇게 구겨도 구김이 많지 않으며 심지어 내구성도 좋다.
재훈 사랑.
천이 쫀쫀한 게 잘 늘어날 것 같은 재질이다. 이 파자마의 신축성을 실험해보기로 했다.
쭈압쭈압.
실험명은 리뷰꾼이 쏘아올린 작은 공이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신축성 진심 개굿. 그리고 이 파자마는 비침이 없는 소재로 되어 있어 편하게 입을 수 있다. 시스루 no no. 팀장님이 또 대충 했다고 할까봐 진짜 비침이 없단 걸 보여주기 위해 팀장님께 퀴즈를 하나 내보기로 했다. 팀장님, 이거 무슨 손가락인지 맞춰보세요. 모르겠죠? 촬영을 하고 있던 도중 마케터가 잠깐 방문했다. 방문한 건가 방만한 건가?
약간 선생님 평소에 입고 다녀도 되겠는데?
빨리 가.
평소에 입기는 뭐하지만 편할 것 같다는 생각은 든다. 난 리뷰꾼이니까 얼마나 착용감이 좋은지 실험해보기 위해 회사에서 직접 잠옷을 입어보기로 했다. Into the 화장실. 내가 뭘 하고 있는지 모르겠다. 지금도 카메라 앞에 서는 게 민망한데 이걸 입은 꼴로 홀로 카메라 앞에 서는 건 무리다. 난 부끄러워. 이게 다 팀장 때문이다. 난 남 탓 잘해. 팀장이 시키지 않았더라면 이렇게 내가 현타가 많이 오진 않았을 텐데. 난 좀 여려. 그냥 갈아입어야겠다. 난 겸연쩍어. 얘들아, 도와줘.
파자마 세트?
파자마.
디자인 귀엽다.
광고 들어온 거야?
아직 그 정도.
광고 문의는 이메일로. 이 세 가지 디자인의 파자마를 하나씩 집중적으로 리뷰해보기로 했다. 나 리뷰꾼이야. 첫 번째로 강아지 파자마를 리뷰해보기로 했다. 멍멍.
이게 하트 뭐 이런 것도 있고 딱이 있고. 감자탕 먹고 싶다.
그 다음은 양 파자마를 리뷰해보기로 했다. 양 한 마리, 양 두 마리.
야, 니 니트보다 이게 훨씬 이뻐.
어?
마지막으로 펭귄 파자마를 리뷰해보기로 했다. 애템 애템 신이 나.
근데 이거 약간 얘 거는 트렁크 팬티 같이 생겼어. <laughs> 그 박스에 애기들이.
리뷰를 하다 문득 이런 궁금증이 떠올랐다.
뭔데 뭔데?
이 파자마는 어떤 컨셉에서 비롯된 걸까? 너도 생각해봐. 트렁크 팬티야.
약간 동심 어때? 동심?
약간 이제 그 어렸을 때 입었던 잠옷 같네요.
내가 생각한 이 옷의 컨셉은 외할머니 댁이다. 여기는 충주.
우리 외할머니 서울에 사셨어.
다들 추억은 다르겠지만 나는 할머니 댁에 가면 이런 잠옷을 입고 돌아다니곤 했다.
아, 썩었어.
아무리 봐도 이 파자마의 컨셉은 동심이 맞는 것 같다.
진짜 너무 잘 어울린다.
진짜 이건 너무 동심도. 아, 달 봐봐. 진짜.
야, 진짜 춥다.
귤이 있으니까 그냥 금상첨화네 그냥. 맛있다.
드세요, 피디님.
내가 까줄게, 내가 까줄게.
아, 하얀 거 다 떼줘. <laughs> 집에서 귤 먹는다 해도 이런 느낌 안 나거든.
현대사회에 있는 지금 파자마 파티가 이런 곳에서 스타팅이 된 거지.
그치. 어떻게 보면 동심에서부터 스타트.
그치.
그래서 크리스마스 파자마 파티를 해보기로 했다. 할머니 댁 장독대에 있던 와인, 종종 구워 먹던 한우 스테이크, 할머니께서 자주 해주시던 까나페, 고르곤졸라 피자, 랍스타, 연어회도 함께 추억을 소환해준 파자마를 입고 또 다른 추억을 쌓기로 했다. 정리 너무 잘한다.
너무 좋아?
말해 뭐해?
메리 크리스마스!
나는 다양한 실험을 통해 초저가 파자마를 리뷰해보았다. 앵그리버드 같네. 정말 부드럽고 극강의 편안함을 선사한다. 편안한 게 에이스 침대급. 이건 내 옷장행이다. 집에서 잘 때 입을 거다. 배달음식 받을 땐 갈아입어야지. 마지막으로 진솔한 리뷰를 보여주며 이 영상을 마치고자 한다.
나는 이거 잘 때 안 입을래.
그냥 평소에 입는다?
아니, 안 입을래.
나중엔 불러줄게요.
야, 반지다, 반지. 진짜 이렇게 한 적 있는데. 할머니, 나 반지 샀어.
우리 똥강아지.
할머니 먹어.
아, 할머니는 이 뒷마당에서 감바스 해 먹을 거야.
감바스.
으차. 으차. 소리가.